자, 여기 NC3이고 NP2인데 뭐 이걸 조합이라고 순열이라 이러는데 permutation 뭐 이런 거 필요 없어. 자, 일단은 C가 딱 있으면 수박씨 골라내야 되지. 그래, 골라내는 거 적으면 돼. 이렇게 봐봐. 적기는 봐봐. N에서 세 칸 뒤로 N, N 바로 밑에 N-1, N-2 맞지? 한 칸, 두 칸, 세 칸, 세 칸. 그 다음에 C를 골라내는데 C, 이 C를 말해. 이 C, C를 골라내야지. 나중에 골라내잖아, C를. 그지? 그래서 요거 3, 2, 1. N, N-1, N-2는 계산한 거야. 그 다음에 이건 C가 아니잖아. P지, P. P는 뭐 순열이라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P는 흘리잖아. 두 칸 흘린다 이 말이야. N 그 다음에 한 칸, 두 번째 칸 N-1 한 칸씩 P를 흘려. 그지? 요것도 한 칸씩이니까. 그 다음에 곱하기 3 맞지? 뭐 공부 잘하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우리는 공부 나를 비롯해서 못하는 사람들 풀이 방법이야. 얘 드러내자. 양변에 똑같이 생겨 드러내자. 쑥 드러내고 쑥 드러내. 그지? 똑같은 약분시켰다 이 말이야. 쑥. 그 다음에 얘 동반 자살시키고 맞지? 뒤집단 말이야. 있으나 마나 일일이 안 써도 돼. 그럼 요거만 남지. N-2. 에 이거 남잖아. 절로 가자. 절로. 절로. Temple, temple, 절. 영어 공부도 하자. Temple. 절로 가자. 절로. 일로 절로 갔다. 그럼 9. 3 3은 9잖아. 3 3은 9. 그 다음에 n의 값은 얼마 되나? 넘어가면 11. 그래서 n의 값은 11이 나온다 이거지. 이거 수능 문제야. 자, C는 골라내고 요 뒤에만큼 골라내고 P는 줄줄 흘린다. 줄줄 흘린다. 쭉 흘린다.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된다. 3은 어디로 하나? 절로 간다. Temple. Church가 아니고 temple. 그래서 답은 N은 11. 여기까지 하자.